자, 이게 지금 몇 시죠?
10시 24분입니다.
자, 이제 한밤중에 저희가 목포 세발낙지를 잡으러 가고 있습니다. 많이 잡아가지고 여러분들 재밌는 영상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그 해루질이란 것은 우리 물 빠지면 거기 보면 물이 빠져나는데 그 물 길이 있어요. 길. 경웅이라 그래. 우리 사투리로. 예. 거기 가서 이제 불 비춰갖고 줍는 거예요. 줍는 거. 쉽게 하면.
주소?
예. 낙지도 주워. 낙지도 줍고 물 쓸 때 못 빠진 고기들이 가가 있어요.
그걸 뜰채로 뜨는 걸 해루질이라고.
예. 뜰채도 뜨고 그냥 이렇게 작살로 찍기도 하고, 그다음에 손으로 줍기도 하고.
아.
그런 이제 물길에가 물이 빠지고 난 다음에 거기 갑자기 물이 나타나서 거기에 못 나온 고기들이 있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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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왜 스톱이야?
아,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네, 잡고 있는 거예요.
저기 잡고 있는 거야? 불빛?
예, 예. 지금 저기 보면 뭐냐, 뜰채를 하고 있잖아요. 천천히, 예. 저기가 아까 말한 그 물길이에요. 물이 빨리 들인대요.
아, 저 길이, 저 길들이,
근데 여기는 빨리 잡을 수도 있고, 그렇죠. 지금 물이 먼저 들어온 거지. 물이 항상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예요.
아요리,
그렇죠. 아, 지금 여기 밑에 보면 사람 잡고 있어요, 지금.
여기 계시네.
예.
하나씩 켜진다. 아, 이렇게.
예. 거기 보면 거기다 그물 쳐가지고 낙지를 못 잡게 해버리는 거예요. 밖에서.
아, 막아버렸구나, 이제 완전히.
예, 그 그물입니다. 찬 데는 지금 물이 들물이라 시간이 좀 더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제 보면 물이 좀 많이 찬 데 있죠. 거기서 먼저 시작하는 거예요. 사람이 없을 때는. 천천히 나오세요.
아, 여기가 물이 들어와야 한다는 얘기구나.
그렇죠. 그래야 뜰 수 있는 거지. 그래서 물때를 보라는 얘기예요.
아, 아하. 지금 하나도 안 보이는데, 이렇게. 이게 방파제인데요?
지금 여기 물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미.
방파제가 아니라 이거 뭐지? 이거 막아지는 건데, 저리 물이 들어와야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서서 잡는다는 얘기잖아요. 여기서 들어가서.
잡기 편하잖아요. 얘가 평평하니까 잡기 편한 건 여기에 이제 물이 있잖아요.
아.
여기에 물이 들어와, 이렇게 지금처럼.
지금 들어왔어?
그다음 낙지들이, 예.
물 안 들어왔지?
저기 물이, 저기 물이에요. 저기 지금 물.
아, 물이야? 안 보이네.
예, 이만큼 들어온 거야. 근데 딱 봤을 때 저쪽에 물이 좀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저쪽 먼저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라이터를 꺼볼까?
예, 저쪽에 물이 먼저 들어왔잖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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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좀 보니까. 그럼 저기가 빨리 그냥 시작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차는 옆으로 대고 조심하세요.
예.
여러분 조심해야 됩니다. 오씨, 오씨, 아이씨. 아, 운동화 신고 올고서 오늘 몰랐지.
이거
이럴 줄 알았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자,
여기 물이 들어오면서 여기 보여요, 보여. 근데 그 낙지 그 보인 타이밍 알아야 돼. 형님, 나 비치면 안 되지.
아, 이거 옆모습인지 뭐 안다냐.
그래서 아니라고.
아니라고 봐요?
어? 아, 뜰채 안 갖고 왔구나.
못 찾는데요. 그러니까 그거 안 갖고 왔잖아. 그래서 그거 갖고 오라고. 준비 도구, 뜰채, 봉, 배터리,
배터리. 이렇게.
망, 헤드랜턴. 아니 너 안 나와. 가고 나와도 모자이크 처리해보지. 바보야. 바보 아니야 이거? 이제 외로운 싸움이 시작되겠네요. 준비가 됐습니까? 아, 또 그렇게 길게 나오는구나. 오, 근데 힘이 없어 보이는데, 뜰채가.
그런데 낙지가 무거워 상관이 없대. 딱 서서 지켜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 여기서 지켜봅니까?
딱 두고, 이게 조심하게 지켜보세요.
아, 예. <laughs> 뒤로 서, 뒤로.
이렇게.
아, 그러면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낙지가 지나가 보여.
근데 저렇게 하면은 지네들이 오지 않을까? 불빛 보고?
아, 낙지는 야행성이라 아마 안 올 거예요.
그니까. 안 온다고요?
네, 이렇게 켜면 많아요. 도망가요.
뭔 소리요? 낙지가 왜 도망을 가요?
그 밝은 데는 안 옵니다.
아, 밝은 데를 안 와요?
그래서 밤에만 잡는 거죠.
아, 특이하네.
오징어는 좀 반대입니다.
아, 나는 오징어 생각하고. 그렇구나. 이렇게 <laughs> 무지하다니까. 낙지는 그니까 불빛을 싫어하는구나.
그래서 이제 불빛에 갑자기 밝게 들어오면 지 밝은 데서 멈추라는 그 순간에 잡는 거예요.
멈춰버린다 이거구나. 아, 엄청난 이게 노력이 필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시간 싸움이죠. 한 잡는 거.
그럼 제가 이쪽으로 가서
안 보이면 안.
오늘 과연 잡을 수 있을 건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어두운데요. 이렇게 어두운 방파제 뚝이 있네요.
아, 보통 그러면, 보통 한 번 오면 몇 마리나 잡습니까?
진짜로 안 좋을 때는 한 두세 마리, 물론 못 잡을 때도 있고요.
예. 예.
좀 많이 잡으면 뭐 10마리, 20마리 잡고요.
몇 시간 동안요?
이게 제주 같은 경우에 많이 3시간, 4시간밖에 못해요.
아, 이렇게 서너 시간에 많이 잡을 때는 10마리, 20마리도 잡을 수 있고, 못 잡을 때는 아예 못 잡은 날도 있고, 보통은 한 두세 마리?
두세 마리는 하나 잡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뜰채 이렇게 그러니까 왜 뜰채를 기냐, 이렇게 보면 멀리 있는 것도 보이거든요. 이만큼 그러니까 다 보인다, 물 들면.
예, 예, 알았습니다.
그래서 딱 뜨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가볍고 좋은 것도 좋긴 하겠지만 이것은 그냥 일반적인 거 한 5만원, 6만원대.
뜰채 자랑하시는 겁니까?
아니요, 이것이 그냥 산 거라는 얘기.
<laughs> 그래요?
원래 음력으로 추석 세고부터는 이렇게 좀 뜨는 게 되는데 지금 좀 더 빨리 더 가능한데 그때는 이제 모기나 깜깜가 많아서 못해. 급도 달라드니까.
오늘은 아예 없네, 모기가.
그러니까 지금이 딱 좋아요, 이렇게.
10월에.
추석 세고.
그니까요.
예, 천천히 찬바람 날 때.
추석 세고.
너무 추우면 안 되고.
그러니까 완전히 이게 지나다가 눈먼 놈이 걸리는구나.
그러죠, 그러죠. 그것이 우리 낚시로 따지면 입질할 때 그 순간하고 좀 비슷한 느낌? 예. 낚시 손맛이라고 할까?
<laughs> 이것도 손맛이 있네.
예, 딱 눈에 딱 보였을 때 그 느낌이 조금 희열이 있지. 낙지가 딱 보이면. 이게 물고기 보이죠? 저 보일까요? 요 하얀 물고기.
보여.
예, 이런 식으로 딱 큰 것이 딱 지난다 보면 돼요. 봤으면 됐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laughs>
에이, 가까이 있으란 게. 한 마리가 유일하게 지났는데, 야, 쭉 갔는데.
예, 알았습니다.
얼른 있어, 얼른. 멀어서 못 잡은 거예요, 멀어서. 저기 가네, 가네.
아, 이거 많이 온다는 얘기네.
한 마리 놓쳤어요. 이게 배가 짧아서 놓친 거예요. 너무 멀어서.
그러면 지금 안전히 딱 자세를 잘 잡아야 돼.
자세가 중요하네요.
예, 그래서 얘가 이렇게 안전하니까, 이렇게 탄탄하니까, 여기서 많이 오는 거예요.
저 옆에도 지금 오셨네요. 지금 하고 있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저쪽에도 계속 쭉쭉 오시네요.
아, 한 마리 떴네.
또 오겠죠?
예, 어쩔 수 없어. 먼 것은 욕심 안 해야 돼. 위험하니까. 옆에 그거에 경유돼갖고 안 보이고.
그 말이구나.
그러니까 산맛에 땀 뒀으면 그걸로 해도 되는데, 옆에서 밟아보면 올라가서 그렇게 여성분도 많이 오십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래요? 인터뷰를 한번 해볼까요?
아까 그거 찍었어야 했는데, 그것도 뭐,
아니, 신경 쓰지 말고 하세요.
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laughs> 그냥 알아서 하십시오.
아니, 이제 다음에 안 올라고.
<laughs> 뭐 좀 잡으셨어요?
예?
뭐 잡으셨어요?
아니, 이제 오는데요.
아, 그러세요?
보셨어요?
예?
보셨어?
예.
방금 하신 것 같더만.
예.
예, 한 마리 가면 너무 멀어서, 예, 고이 보내줬습니다.
아, 그러셨, 놓쳤어? 에이, <laughs> 친구들 거라고?
<laughs> 저기 가보던데, 저쪽으로.
아, 발밑 조심하세요.
좋은 명당이 있으면은 위치가 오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오고. 또 올라가겠습니다.
왜요?
물 좀 들었으니까 위에서 보니까 나왔어요.
아, 그래요? 예.
위에서 내려보면 더 잘 보입니다.
아, 이제 여기서 할 겁니까?
예, 여기가 좋은 게 판판 돌이 많으니까 이런 돌 준 거라는 거죠.
아, 이런 판판한 돌.
굉장히 편하고 약속을
조심하세요.
얘는 좀 형광색이라 주황색보다 더 연하게 보여요.
아,
주황색은 진짜 잘 보여요. 또 불빛이 틀리잖아요. 색깔이 보면 주황색 이렇게 보면,
장비를 바꾸세요.
아, 근데 저거 좀 고가라 저는 요것이 좋습니다.
아, 저 주황색, 계속해서 저 주황색 불빛을 부러워하고 있습니다.
주황색 하는 것이 아니라서. 아, 부럽긴 하죠.
<laughs>
<laughs> 그렇게까지 투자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예, 지나가는 갈매기도 웃고 지나갑니다. 더 심하게 웃고 지나갑니다.
둘째, 거기가 잡는 거죠.
잡아주세요. 아이고, 아, 피곤하군요. 앉아 있어도 되죠?
아, 상관없어. 나는 잡는 거고. 근데 이제 찍으려면 얼른 있어야 돼요.
예,
내가 먼저 잡으면 잡는 것은 잡은 것은 보일 수 있는데, 지나가는 거지.
예, 예, 예.
그것이 포인트야, 포인트. 이렇게 가는구나.
자, 여기.
온다, 온다.
여기 전에 이렇게 하면 딱 그 안개 딱 잡아주면 돼요.
오, 오, 오.
잡힐까요, 어떨까요?
봤어, 봤어. 모르겠습니다.
놓쳤으면 어쩔 수 없고요.
방금 지나간 거 봤어요, 저도.
봤죠?
아이, 예.
근데 저는 놓쳤습니다. 예, 아이. 이렇게 딱 보이죠?
아이, 예, 봤어, 봤어, 봤어.
예, 봤죠?
에어리언처럼 쓱 오네.
그러죠. 예.
그물, 뭐 그 정도는 낙지 잡힐 것 같은데.
예, 이 정도면 충분히 잡혀요.
예. 여기 오긴 오네.
봤죠?
예.
저렇게 와야 돼요. 근데 방금은 제가 놓친 거예요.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건데.
예. 일부러 놓치신 거죠?
아니요, 잡으려 했는데 늦었어.
아.
이렇게 빨리 사라져 볼게요. 아까 그 말을 한 거예요.
이제 알아서 빨리 잡으세요.
해가지고.
이제 나 신경 쓰지 말고 잡아보세요.
그만 남았다 잡을 거예요.
예.
원래 이게, 이, 수면거 들어오면 놓친 적이 없는데, 이렇게 지금 물이 약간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낙지도 이렇게 밀려오잖아. 똑같은 방향으로.
예.
이렇게 지나고 이렇게. 그러니까 좀 지나면 낙지들이 밖으로 나가. 나가는 거 잡기가 힘들어요.
금방 나가버리고.
예, 금방 들어오요, 저렇게.
금방 물이라고 들어보고, 이야.
금방 들어오요.
물이 금방이라고 많이 들어. 와.
밑에 낚시지 마세요. 안 보이게.
예, 안 하고 있습니다.
얘들이 들어갔다가 또 지나고 또 올라와, 저 낙지가. <laughs> 가는 길에서. 저쪽에 잡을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물이 좀 뜰 때 되면, 딱 일로 와요.
응? 잡으셨어요? 대답이 없으신 것이 못 잡으셨나? 잡았어? 오, Good. <laughs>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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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laughs> 이야, 영상 다 담았습니다.
야, 갑시다.
예?
이제 가.
아, 그래요? <laughs> 오늘 어째 피곤하신가요? 더 잡으실 거죠? 예?
안 끌게요. 물 때문에 가야죠.
아, 예.
잡았습니까?
이게 이렇게 보인다니까?
아, 못 잡았어요?
네.
아, 예.
딱 아래까지 계속 가져가요.
많이 잡으셨어요?
저요?
예.
우리 아들하고 맨날 그 잡았는데 물이 너무 더러워서 안 보여, 하나도.
예.
오늘 처음이에요.
아, 그럼 많이.
어제는 3마리 잡았는데.
아, 오늘 많이 잡으시고 어제는 3마리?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았나 봐요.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근데 너무 더러운 물이 다 깨져가고.
축하드립니다.
<laughs> 술 한잔 하시겠네.
<laughs>
<laughs>
세 마리 넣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막 있잖아, 그거. 뱀같이 생긴 것도 있대?
응?
뱀같이 생긴 것도 있대.
뱀이요?
잡았는데 뱀같이 생긴.
한번 들어줘봐. 잡은 거 들어줘봐. 오, Good. 오, good입니다.
참나, 참나. 아니야?
선수네, 선수. 야,
근데 이러면 원래 안 놓친다게요.
선수야, 선수 아주.
오, 이러면 또 시간 괜찮하네.
들어봐요. 그것도 잠깐만요. 예, 들어봐 주세요.
네. 오, 존나 되겠네.
이요, 선수야, 선수.
<laughs> 이런 것들 몇 마리 잡아버려야 돼.
이야, 멋지네. 오빠 멋진데요?
이런 거,
내가 옷을 따뜻하게 입고 왔으면 참겠는데,
뭐, 이거 하게요?
너무 춥다, 날씨. 너 그 세 마리 묵어.
응?
세 마리 묵어.
아니, 과연 눈
아, 나는 필요 없어. 아, 오늘은 날씨가 너무 추워서 제가 <laughs> 옷을 너무 춥게 입고 와서, 아, 나중에 또
이게 되지. 같이 잡으면 편한데,
그러니까 시간이 되면 제가 옷을 따뜻하게 입고 와서 한번 잡으면 진짜 많이 잡겠네요. 이게 시간도 더 많이 잡을 수 있는데 저 때문에 이거 철수하게 됩니다.
아, 좋네.
죄송합니다. 볼까요?
내가 참 잘 보긴 하구나.
제가 봐볼게요. 몇 마리 놓치고 지금 3마리 잡았어. 3마리. 3마리. 하나, 둘, 한 마리 어디 갔어? 저 안에 있다. 저 안에서 3마리. 아, 후레쉬 한번 붙여봐요. 이야.
컸네.
3마리.
그럴 줄은 몰랐네.
이게 세발낙지요?
예.
아, 가늘긴 가늘다. 진짜. 오, 맛있겠다. 이야.
겁나 많이 것처럼 보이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날씨가 많이 커서 그래. 많이 컸네, 뭐.
잠깐만.
<laughs> 뭐 못하겠다.
그러니까 너무 추워서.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6마리를 본 겁니다.
네, 총 6마리, 3마리 놓치고, 한 마리는 뚝에서 놓치고, 2마리는 저기서 놓치고, 총 6마리를 봤습니다.
3마리 잡고.